경쟁력 있는 비수도권 대학 열 곳을 뽑아 오 년간 천억 원을 지원하는 글로컬 대학 사업의 예비 지정 결과에 전남대와 순천대가 포함됐습니다. 공동지원에 나선 대학들을 포함해 예비 지정된 대학 열다섯 곳 중 최종 열 곳은 오는 시월 발표됩니다.
교육부와 글로컬대학위원회는 이천이십삼 년 글로컬대학 예비 지정 평가 결과 공동 신청에 나선 대학 등 열다섯 개 대학을 발표했습니다.
글로컬대학위원회 위원장 김유승입니다. 강점을 어떻게 연계해야 하는가?
광주와 전남 지역에서는 단독 신청에 나선 전남대와 순천대 두 곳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인제대학교, 전남대학교, 전북을 도모하는 형태를 제시했습니다.
전남대는 에이아이 융복합 혁신 허브인 광주 캠퍼스와 신기술 첨단산업 혁신벨트인 전남 캠퍼스 특성화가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순천대는 중소기업, 농업을 중심으로 세계적인 특화 분야 강소 지역기업을 육성하는 혁신대학 구축을 방향성으로 제시한 점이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지역과 대학의 특성과 강점을 어떻게 연계해야 하는가? 기존 대학 운영의 틀을 깨고 벽을 허물기 위해 무엇이 필요한가라는 물음에 명확하고 차별화된 답을 제시한 대학의 혁신 기획서를 높게 평가하였습니다.
예비 선정된 대학들은 오는 구월까지 지방자치단체, 지역 산업체와 공동으로 혁신 기획서에 대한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수립해 제출해야 합니다. 이후 심사를 거쳐 이들 대학 열다섯 곳 중 다섯 곳이 탈락하고 오는 시월 최종 선정된 열 곳에 교육부로부터 오 년간 천억 원이 지원됩니다. 이번 예비 지정에서 탈락한 대학들은 서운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저 밑에.
예비 지정이란 관문을 통과한 전남대와 순천대가 글로컬 대학 최종 열 곳에 포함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